떡칠이 됐어 캐릭터가. 야, 위스마도 어디 갔어 이 새끼 이거. 위스프밖에 안 보이네. 야, 쟤네 점프도 할 수 있냐? 야, 에반데요? 야, 죽어. 오이씨, 건방진 자식이 이게 점프까지 할 줄 알아? 아니, 너는 왜 점프를 할 줄 아니? 야, 잠깐만 형. 아니, 누나 봐줘요. 더 오지 마세요 제발. 그렇지, 가라. 그렇지. 아, 걸렸어 진짜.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형. 와, 미친. 하여간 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는 싫다니까. 넌 이걸로 조져주겠어. 내려와. 꼬우면 내려오시든가요. 자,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지금이죠? 와, 피가 저거밖에 안 달린다고? 와, 미친, 말도 안 되게 세네. 와, 바로 옆에 지나갔다. 오씨. <laughs> 엄마, 나 무서워. 야, 너 뭐 있냐? 아, 빛나는 가루? 그래. 와, 미친거, 야, 미친거 아니야. 야, 심지어 회복기 돼. 야, 회복까지 되면 레알 노답인데, 이거? <laughs> 이거 어떻게 잡지, 저거? 와, 트롤보다 더 센 놈이 하나 남아있었구나. 와, 이 저걸 어떻게 잡아야 된단 말이오. 빤스런을 해야 되나? 그래. 거기 가만히 계시겠다. 좋아. 나는 그럼 뒤로 돌아가서, 아, 뒤 보고 있는 거구나. 좋아, 여기 저장을 해놓고 강공격을 한 번 더. 그렇지. 발각이 됐지만 자연스럽게. 그렇지. 좋았어. 이러면 모를 거야. 내 말 맞지? 야, 씨, 그림자가 3개라니 미친. 우와, 아, 무서워. 본체! 아, 본체 아니었냐? 아, 형, 야, 형. 아, 알았어요, 알았어. 본체 아닌 거 알았어. 아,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와, 나 속도 겁나 느린데요? 잠깐만. 오, 망했어. 달리기가 안 돼. 아, 된다, 된다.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와, 그림자 또 온다, 이 새끼, 이거. 건방져. 야, 잠깐만. 그림자. 아, 이제. 아! 그림자 너무 세. 와, 이러면 위스프 반다도 저것도 피 꽉 찼을 거 아니야. 와, 이거 어느 세월에 잡냐? 아니면 그림자가 무한생성이야.
와, 미친, 이거 언제 끝나지? 아, 그림자 한 방이네. 아, 그림자는 한 방이다. 아, 그나마 다행이다. 와, 씨. 이거 그림자도 다단히트해야 잡을 수 있는 거였으면은, 오, 진짜 상상하고 싶지가 않네. 너냐? 아, 너구나. 피 안 찬다, 야, 지금. 피 안 찬다, 이 새끼, 이거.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다행. 자, 저장해놓고. 개돌! 아, 진짜! 다시. 아, 이거 그림자는 무한 생성할 수 있네, 지금 보니까. 그렇지! 잡았냐? 와. <laughs> 와, 너무 힘드네, 이거. 와, 야, 진짜 간신히 잡았다. 야, 근데 그 와중에 그림자는 또 남아있는 거냐? 와, 그 와중에 그림자 남아있어. <laughs> 와, 미친 거지, 이게. 얘네도 다 잡고 가자. 이것들도 다 소중한 경험치원이 될 수 있거든요? 잡고, 너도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그렇지. 끝났어. 와. 진짜 어렵네, 얘네. 저 그림자 무한 생성하는 게 진짜 답이 없다. 와, 츠쿠염에 걸릴 뻔했어. 아, 뭐 어쨌든 잡았으니까 됐지. 아, 힘든 모험이었다. 저 뒤에 뭐 없지? 대마법사가 니놈이 너 자신을 가로막을 것이라 경고해주지 않았나. 네 힘은 날 강하게 만들 뿐이라고. 어? 방금 뭔가 드로거 소리가 들렸는데? 야, 이거 여기다 활 쏘면은 나오는 거 아니야? 투명해져 있는 놈이 이거? 아, 그런 건 아니네. 뭐 얼음을 쏘긴 써야 되나 본데? 잠깐만요. 냉기 한번 써야 되겠다. 오우, 예. 빠른 발각 좋아요. 하지만 내가 어두운 곳에 있는다고 하면 어떨까? 그래도 아는구나. 그 와중에 답이 나가고 앉아있고요. 자, 너는 약한 것 같은데? 야, 내가 마법으로 죽일 수 있는 상대면 도대체 얼마나 약하다는 거야? <laughs> 아이, 괜히 쫄아가지고 뒤로 뺐네. 저렇게 쉬운 녀석인 것에.
Come on, we can't stop now.
이봐! 우린 지금 멈출 수가 없어.
We have to keep moving.
계속해서 움직여야 돼.
Where's Elvaline? She was right behind me.
엘발린 어딨지? 바로 뒤에서 날 따라오고 있었는데.
Dead.
죽었어. 뭔가 뒤에서 그녀를 낚아챘어.
Something grabbed her from behind.
뭘 하기도 전에 가버렸다고.
Gone before I could do anything.
You're right.
맞아.
This is all my fault.
모두 내 잘못이야.
Should we turn around, head back?
그럼 이제 되돌아가야 하는 걸까?
I don't think going back is a good idea.
돌아가는 건 별로 좋은 생각 같지 않군.
Going back would be the end of all of us.
되돌아가는 걸 모두를 죽음으로 몰아넣을 거야.
We keep pushing forward and we'll make it.
계속 앞으로 간다면 우린 해낼 수 있어.
We will!
Come on, you can make it.
자, 할 수 있어.
Let's go.
가자. 셋 남았네. 아까 전에 넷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죽어나가는 거구만. 골드랑 완벽한 자수정. 예유. 야로. 그리고 저기에 해골이 보이는데 화살 안 써도 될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 와라, 네 종말을 직면해라. 지동료 죽어나가는데 관심 저도 없죠? 자, 그러면은 살짝 돌아서 강공격을 한번 해주시면은 오케이, 깔끔. 오케이, 화살이 있었구나. 아닌데 얘 같은데? 아, 생기흡수 이건 뭐냐 이거. 지구력 15를 흡수합니다. 공격력이 19라고? 잠깐만. 내 블레이드 칼이, 와, 이거랑 공격력 똑같은데? 이거 가져갈까? 지구력을 15만큼 흡수한대잖아. 이거 가져갈까? 이거 한번 가져가보자. 저기 댕댕이 한 마리 있고요. 뭐 얘는 그냥 활로 때려도 죽을 것 같은데? 역시 저 뒤에 누구 있나 보다. 지금 빨간색 적대마크 떴거든? 심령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아, 아직히 멀리 있다 얘. 여기까지 오려면 한참 걸려. 나를 인지할 수 있을 확률이 진짜 없다고 봐야 된다 저건. 그냥 무시하고 내려가고. Oh yeah. 드로거가 땅에서 솟아나시네? 뒤통수. Oh yeah. 한 번 더 앞통수. 그렇지. 오. 21골드 석류석. 그렇지. 금주괴. 아, 부자가 될 수 있는 원동력이 또 여기서 나오는구나. 오케이. 그리고 얘는, 아, 그래. 단검으로 잡을 수 있겠다. 잠깐만. 이게 파밍을 하고. <laughs> 유령인데 그 와중에 화살은 진짜 화살이다. 매직하우스에 25짜리? 나 활이 지금 어딨냐? 21! 어? 내 거보다 좋은데요? 이거 내 거보다 좋다. 이거 끼자. 마법 흡수의 활. 어딨냐? 마법 흡수의, 저기요? 마법 흡수의 활 어디 갔어? 알겠다. 포스원 빼 이제. 그리고 무시하고 올라가서 뒤를 통해 들어가서 딱 내려간 다음에 뒤치기를 빡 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안 되네. 뭐가 발각이야! 야, 잠깐만! 아니, 미쳤나? 이게 왜 발각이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laughs> 너 그냥 죽어 이 자식아. 내가 이겨 이 자식아. 내가 너 따위 해골 자식한테! 그렇지. 와, 씨, 깜짝 놀랐네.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발각이 됐대. 이제는 말도 안 하고 만하고 매직한 막 빨아가는구나. 오, 들어가 두 마리. 이렇게 쬐까 밝아 보이는데? 야, 얘는 왜 피가 까져있냐, 그리고. 아, 아까 뭐 짐승 소리 들리더니 트롤이랑 싸웠나 보구나. 오, 발각, 발각, 발각. 오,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오케이. 야, 저것도 화이트다. <laughs> 저것도 들어고 화이트예요. 조심해야 돼. 당신의 매직카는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없으시네요. 하긴 전사니까 매직카가 있을 리가 없긴 하다. 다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검을 바꿔주시고 올 때쯤에 빡 하고 때리려고 했는데 왜 안 오실까? 야, 발각 되려고 그런다. 그리고 오케이, 발각 안 됐어. 오, 빡세구만. 자, 반피야. 이제 저승 가실 때가 됐다. 야, 근데 이거 충전량이 엄청 빨리 까이네. 이거 마법 흡수의 활이 진짜 엄청 빨리 까요. 저거 마법 충전량이. 골드, 골드, 은반지. 은반지 뭐 어디 쓸 데 있나 근데? 미궁 호민관실. 진짜. 아, 미궁 너무 넓어. 잠시만. 레벨업을 한번 하고 가자. 야, 은신을 그냥 max로 찍어버릴까? 발견될 확률을 확 줄여버리자. 저것까지 찍으면 진짜 은신이 달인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그런 기분이 들어. <laughs> 야, 저걸 지금 숨어있다고 숨어있는 거야? 귀엽네. 이런 거 당해줄 수 없죠? 야, 심지어 한방감이야? 하나 더 있다? 개인 거 같은데. 보이나? 아, 여기서 안 보인다. 더 와라. 그렇지. 오케이. 사냥개 잡았어. 들어와. 아, 화이트잖아. 와우, 사댐. 부스! 오케이, 먹힌다. 좋았어. 야, 지금 가서 뚜까 피해야 된다.
젠장! 한 대밖에 못 때리다니. 와, 지구력 빨리잖아. 여기 있으면 모르겠지? 일단 무기 바꾸고. 그렇지. 모를 거야. 모를 거야. 모를 거야. 그렇지. 넌 날 찾을 수 없다. 지금이다! 으차! 오케이. 후. 탈로스 야밀렛. 오케이. 야, 좋다. 함성 재사용 시간 감소하는 거. 야, 지금 끼고 있는 목걸이가 매직카 증가구나. 야, 바꿔. 탈로스로 바꿔. 어디냐? 아, 탈로스 목걸이. 오케이. 아, 두 개 있었네? 하나를 또 언제 먹은 거야? 그렇지. 이제 시체 회수해 주시고요. 석류서. 아, 화살, 화살. 박힌 건 다 회수해 가야지. 야, 정말 신박하게 아이템 잘 나오네. 51골드 상급 진정. 운반 증가 중급 철 9개. 철화살 9개. 중급 방어막이 있나? 중급 방어막 마법. 회복에 있지. 없네. 중급 방어막을 가져가서 오케이. 이걸 준다는 건 쓸 일이 생긴다는 거지? 바로 지금 나오는구나. <laughs> 아따, 잠깐만요. 승님아. 왜 그렇게 성격이 급하실까? 떨어져. 자, 화살 먹어주시고. 와우! <laughs> 야, 한마디 말도 안 하고 훅 들어오네. 아니, 미쳤나. 처음부터야? 야, 저장 안 했다고 내가 지금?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언제 다시 해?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야, 저거 하나 못, 야, 저거 하나 못 피가지고 처음부터 시킨다고? 와, 언제 다시 잡고 언제 다 파밍하냐. 와, 개짜증나네. 이또 화이트잖아, 이거. 오지마. 거기 가만히 짱 박혀있어. 오지마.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평생 그렇게 오지마. 아유, 그래도 금방 왔다. 아, 진짜 이제 말이 되냐? 여기 똑같은 게 있어야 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똑같은 거 있어. 좋았어. 아, 다행. 이렇게 죽고 다시 왔는데 템이 달라져 있거나 그러면은 빡치지.
자, 여기 있고. 왜 안 맞을까? 다시 한번. 오케이. 화살 회수하고 저기로 가려다가 아까 맞아 죽은 거였지. 자, 저장 한번 하고 그러면. 와우! 깜짝이야, 이 새끼야. 하나 떨고. 떨궜나? 떨군 것 같아. 야! 뒤질 뻔. 우후. 저기 있다. 맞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저게 나한테만 데미지 주는 게 아니었구나. 야, 도와봐라. 더우면은 다 죽겠는데? 아이, 까비. 오, 그래. 아무튼 좋은 거 발견했어. 오, 야, 그래. 저것도 다 넘어갔다. 자연스럽게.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아주 간단하게 넘어갔어. 아니, 이거 말고. 저기 앞에 함정 하나 더 있으니까 저거 해제해야지. 아, 여기도 뭐 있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오이씨, 누굴 죽이려고 지금 미쳤나. 아, 이걸로 안 되나? 꼭 화살로 떨궈야 되나 보네, 얘는. 얘는 물리력만 먹혀. 다시 저장하자. 불안하다, 이거. 여기도 하나 있냐? 아, 여긴 없구나. 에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거를 때려. 얘를 불꽃으로. 그렇지. 아, 안전하게 했다. 하... 없지. 유령 사냥개, 심령체, 스키버꼬리 필요 없고. 소울잼만 가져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을 거요. 얘 뭐냐? 화이트인가? 지금 뒤보고 있으니까 일단 저놈을 먼저 죽여놓자. 아, 얘도 뒤보고 있네? 그럼 얘부터. 오케이! 10골드 단 한 방에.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있을까? 사람 빡치게. 허자! 허자는 삼국시대장이 장수이다. 12골드. 자, 은주개까지 나왔고 상자 64골드, 철주개, 체력회복 중급. 아, 좋아. 그 말인즉슨 위에도 뭔가 있다. 그렇지. 역시 상자가 없을 수가 없지. 72골드, 지구력 중급. 아, 돈 아주 많이 가져갈 수 있겠어. 5골드 추가요. 자, 여기서 저장을 한번.
저놈이 저거 어디 보고 있는 거냐? 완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여가지고 되게 헷갈려. 나 못 봤지? 지금이다. 그렇지, 한 번 더. 아, 빗나갔어, 미친. 아, 봐줘요. 봐줘요. 봐달라고. 봐달라고! 왜 이렇게 범위가 넓어, 이 자식이고. 야, 잘 꽂는다, 투사체인데? <laughs> 야, 오버워치 하면 아주 잘하겠어, 저 자식 저거. 크게 될 놈이야. 하지만 너에게는 아주 중요한 게 없지. 그것은 바로 회복 기능. 그리고 절망적인 시야 되시겠다. 자, 그렇지. 또 가고 있지? 이게 다 녀석이 이렇게 멍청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약국경 한 방 때리자. 두 방, 세 방. 아하. 또 들켰어. 자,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해주면 된다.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마치 뉴트로지나 폼클렌저 쓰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하, 어떻게 알았지? 아, 이래서 눈치 빠른 꼬맹이 싫다니까? 와우! 소븐가드는 새끼야, 니가 가는 데고. 여기 세계관에서 천국을 일컫는 단어가 소븐가드죠? 예, 암튼 그곳에 가는 건 내가 아니라 너가 될 것이다. 아, 너는 지옥에 가야지. 저런 것들이 소븐가드 가면 소븐가드 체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활로 한 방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은데? 올라오면은 빠세이. 야, 그래도 데미지가 잘 나오니까 좀 쓸만하다. 아, 화이트 하나 잡는 게 이렇게 오래 걸려가지고 이거 되겠나? 이거 거기 있던 건데? 그 뭐냐? 아, 아닌가? 그거랑 다른가? 알두인이 벽하고는 다른 거지? 왜 이렇게 안 돼 이거? 어? <laughs> 장난하나? 똑바로 해라. 그렇지. 하... 이번 에보니 방패가 아니오. 광분 상급, 투명화 상급. 에보니 방패 상당히 좋은 방패이긴 한데 중갑이라서 그 다음에 내가 무게가 또 얼마 없어 지금. <laughs> 내가 상점을 하도 안 갔더니 무게가 아예 없다. 지금 무게가 최대 중량이 딱 20밖에 안 남았어.
지금 여기서 뭔가 무거운 걸 더 들고 간다는 건 미친 짓이야. 그리고 여기 아주 잘 보이는 분이 하나 계시고, 이게 왜 빗나갔는지 모르겠고. 야, 죽음의 군주라니? 와! 어디야? 야, 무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야야, 빨리. 야, 쟤. 문 못 열겠지, 이거? 설마 걔가 문을 열 줄 알겠어? 안 모르고 말고. 좋아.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야, 마법포스. 다시. 후. 큰일 날 뻔했네. 죽음의 군주가 문을 열 줄 알지만 내가 여기서 더 빼면은 절대 여기 있다는 걸 알지를 못한다. 그리고 방패 껴주시고 들어와. 니가 죽음의 군주면 다냐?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아이고. 아, 미친! 와! 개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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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게 모르지. 와, 미쳤나? 넌 뭐야, 이 자식아! 아이, 와, 하다하다 개새끼한테 죽다니. 와, 어떡하지? 미쳤네. 와, 내가 하다하다 저거를 개한테 물려 죽을 줄이야. 어떡하지? 잡지 말까, 그냥 저거? 야, 개 어디냐, 개. 야, 개 위치를 알아야 돼. 잠깐만. 개가 분명히 이쯤에 있거든? 와, 안 보이네. 여기 어디 있나 보다, 여기 어디. 저기 어디에 너머에 어딘가 있는데. <laughs> 개 안 보여, 이거. 와, 진짜 절묘한 위치에 있구나, 저거. 활을 쏠라 그러면 볼 수가 없어. 일단 막 때리고, 야, 도망가자. 저 개는 그냥 세트로 따라오는 거네. 짜! 도망가! 와, 개라서 개빠르구나. 근데 유령 사냥개여서 냄새를 맡지는 못하네. 뭐 그렇다면 어쩌실 수 없이 죽으셔야 되는데요. 자, 빨리 오세요. 아니, 니가 왜 와, 임마! 쟤 뭐야? 내 위치 아나? 야, 아는 것처럼 행동한다. 너 곤방져? 모르는 척 넘어가라. 모르는 척 해라. 임신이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와, 눈 빛나는 거 봐라, 이 새끼 이거. <laughs> 야, 안광은 기본 옵션이구나.
죽어. 오케이, 걔 잡았다. 힘든 거. 회복 안 되지? 좋아. 한 대 더 이 자식아. 그리고 도망을 가면은 발각이 안 되고, 그렇지. 어두운 데로 빨리 가있자. 이런 데서 인성질을 해야지. 한 대 더. 좋아, 내 위치 절대 몰라 이거. 핵바보네, 핵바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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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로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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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오세요. 아, 저거 밝아서 가기 망설여지는데? 저쪽으로 가면 점점 밝아져가지고 일단 활로 좀 깨어내보자. 맞췄어. 좋아. 오케이. 바로 앞에 와주셨는데 발각될 것 같죠? 오, 빼고. 야, 방금 위험했다. 발각 게이지 확대되는지 모르고 그냥 바보같이 가만히 있었네. 일로 오지만 이쪽으로 빼주시면은 발각 게이지가 차오를까? 그렇지 않지. 좋았어. 은신 79. 이제 끝을 낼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죽음의 공주성님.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겁니다. 제가 그 고통스러운 비극적인 삶을 끝내드리도록 하지요. 마치 트수의 삶 같다고나 할까? 좋아, 한 대 더 맞췄어. 이제 올 때가 됐는데? 뭐 안 올 거면 죽어야지. 아, 이거 봤지? 야, 간신히 잡았다, 이거. 아, 7발밖에 안 주다니. 야, 그래도 자수정 먹었다. 나이트쉐이드. 용원 주시고요. 시간 왜곡. 바로 한번 써보라는 거야, 뭐야? 어디, 이거 그냥 가도 되나? 오, 또 매치카 빨리고요. 여기가 내가 법사로 한번 가봤더니 진짜 어렵더라고. 야, 얘네 여기서 뭐하냐? 뭐 이러고 있으면 모를 줄 알았나봐? 그렇게 생각한 이 녀석들에게 정의 뒤통수 한 방. 정의 뒤통수 두 방. 와, 사술사! 사술사라니! 빗나갔어! 잠깐만, 발각됐어! 자, 빼자.
발각이 됐으면은 바로 빤스런. 이건 비겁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 자, 얼음거인 남았다. 야, 얘 아나? 내 위치 아나? 와우. 무지하게 쫓아오네. 멀리 갔지? 이때 한 대 더. 두 대 더. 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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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또 눈치 못 채고 멍청하게 굴지. 자, 멀리 갔을 때 한 대 더 때리려고 했는데 안 됐고, 얼음거인이 왜 올까? 잠깐만. 오케이. 오, 큰일 날 뻔. 아, 여기가 완전 퍼펙트한 그거네. 여기가 숨기 아주 완벽한 장소야. 얘 어디 갔니? 야, 그 위로까지 갔냐? 나 거기 없는데? 와, 얼마나 멀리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어이씨, 이 새끼. 자식아. 여기는 모르는구만. 그리고 오른쪽에도 두 명인가 있었지. 너네들도 내가 단검으로 조져주도록 하겠어요. 오, 나왔네 이미. 야, 잠깐만. 오, 왜 이렇게 진도가 빠르지 얘는? 야, 얘 뭐야? 야, 나 왜 들키고 있어? 야, 잠깐, 뭐야 이거? 야, 누구야? 누가 나봤냐? 야, 아무도 안 보고 있을 때부터 발각 게이지가 올라갔는데? 누구한테 걸린 거지?